자, 이제 컨텐츠 한번 넣어 보도록 할게요. 보통 이제 notice 공지사항에 여기 저는 내용을 테이블로 작업하기도 하고 ul li로도 작업을 하거든요. 그래서 어, 이번에는 ul li로 좀 작업을 해볼까 합니다. 이렇게 해서 텍스트 넣어줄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span에 넣어줄 거예요. 이 span은 이제 날짜가 들어가는 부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하나, 둘, 셋, 네 개 이렇게 작업을 해줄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좀 모양을 잡아 보도록 할게요. 스타일에 가서 먼저 notice, notice 미리 저 패딩을 십 픽셀로 사방에 좀 넣어보고, 그 다음 notice에 에이치 투를 불러서 좀 제목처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아래쪽과 좀 사이를 벌려주도록 할게요. 그 다음 notice에 ul li로 작업을 해놨는데 요것도 이제 border bottom으로 일 픽셀 dashed 샵 씨씨씨로 라인을 좀 만들어 주려고 합니다. 자, 이렇게 하면은 이런 모양이 만들어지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텍스트 양에 따라서 이 날짜가 막 움직여질 거예요. 그렇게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이 span을 저는 공중에 띄워줄 겁니다. 그러니까 자, 인덱스의 텍스트 지금 이렇게 제가 막 지웠어요. 그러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? 날짜가 어떤 거는 앞쪽, 어떤 거는 뒤쪽 이렇게 만들어지죠. 그렇게 되지 않고 항상 이 뒤쪽에 올 수 있도록 이 span을 공중에 띄워주도록 할게요. 자, span 불러서 position absolute 기준은 엘아이에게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해서 top에서 오 픽셀, 뭐 right도 한 삼 픽셀 줄 거고요. 폰트 사이즈도 살짝 줄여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해주시면은 텍스트 양에 따라서 이, 얘네들이 바뀌지 않습니다. 그쵸? 자, 그 다음에 지금 이 텍스트도 작업을 해주도록 할게요. 자, 엘아이에 있는 A에게 display block을 써주도록 할게요. 블락. 그 다음에 width 값을 좀 넣어보도록 할게요. width는 한 이백칠십 픽셀, overflow hidden, 그 다음에 text overflow ellipsis, 그 다음에 white space nowrap에서 줄바꿈이 되지 않도록 작업을 해주셔야 됩니다. 그쵸? 자, 지금 여기 점점점 처리가 된 게 보여지고요. 그 다음에 조금 더, 어, 패딩을 위아래 넣어주도록 할 거고, 그 다음 폰트 사이즈도 좀 줄여주도록 할 거고요. 그 다음 font weight도 넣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보니까 이런 모양이 만들어졌어요. 괜찮죠? 저는 그래서 공지사항 작업할 때 ul li로 작업하는 거 너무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편이에요. 자, 그 다음 두 번째 갤러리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갤러리도 에이치 투 해서 갤러리 작업할 거고요. 그 다음에 ul li로 작업해 주셔야 돼요. ul li.
자, 이렇게 해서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작업을 해줬고요. 그 다음에 씨에스에스 가서 또 작업해 보도록 할게요. G A L L 패딩 똑같이 십 픽셀 가져갈 거고요. 그 다음에 에이치 투도 똑같이 가져가도록 할게요. 그 다음에 갤러리에 엘아이들 있죠. 저는 이 엘아이들이 지금 하나씩 나오고 있을 건데 한 줄에 하나씩 inline block으로 작업을 해줄 거고, 갤러리에 유엘에게 text align center를 해서 엘아이들이 가운데 오도록 할 겁니다. 자, 그러면 좀 사이즈를 줄여줄 건데 엘아이에게 바로 안 할 거고 저는 A에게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엘아이에게 하셔도 괜찮아요. 그래서 height 값 칠십, 그리고 overflow hidden까지 작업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, 괜찮죠? 아, 너무 붙어 있으니까 아까 margin bottom 쓴 것을 조금 더 값을 더 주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갤러리 작업 다 끝났고 이제 마지막 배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배너 같은 경우에도 똑같이 에이치 투라고 쓸게요. 그 다음 A 태그 배너, 그 다음 A 태그 써줄 거고, 그 다음에 텍스트 넣어줄 겁니다. 그래서 저는 타이틀이 아래쪽 요렇게 작업을 해줄게요. 그 다음 씨에스에스 가서 작업하겠습니다. 자, 스타일에 가서 이번에 배너 패딩 십 픽셀 그리고 에이치 투를 꾸며줄 건데 이때 중요한 게 에이치 투가 두 개예요. 그쵸? 그럼 얘를 에이치 쓰리로 작업해 놓는 게 사실상 편합니다. 괜히 뭐 중복되는 애를 쓰게 되면 또 다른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자, 그대로 가지고 와 줄 거고요. 어, bottom은 십으로 좀 해놓을게요. 그 다음 배너에 우리 A 태그 작업해놨는데 요거 블락 해줄 거고, 그 다음 백그라운드를 가지고 올 겁니다. 이렇게 해줄 거고, 그 다음 border radius를 이십 픽셀, text align center, 그 다음 글자 색을 흰색, 뭐 이런 식으로 작업해서 잠시 확인. 자, 이렇게 나와 있고요. 하이 값 넣어주는 게 좋겠네요. 자, 하이 값은 음, 백이십 픽셀 해서 또 확인.
음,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거 좀 내려주면 되는데 저는 지금 A 안에 보면 div가 또 있죠. 그래서 배너에 있는 div에게 조금 더 꾸며주도록 할게요. 자, padding top을 여기서 줄 겁니다. 백그라운드도 알지비에이 해서 십오 콤마 사십일 콤마 일일일 콤마 오 이렇게 해가지고 보면은 어, 지금 들어갔죠. 그 다음 height 값이 백 퍼센트가 들어가야 꽉 찰 거예요. 음, 그 다음에 또 overflow hidden, A에게 overflow hidden을 해줘야 이 넘친 아이들이 어, 좀 괜찮아집니다. 그쵸? 그 다음에 또 얘네들 좀 꾸며주면서 div 있는 에이치 투 글자 색을 노란색 작업해주고 배너에 div P에게는 백그라운드를 샵 삼삼삼, 그 다음 글자 색은 흰색, display inline block, 그 다음에 폰트 사이즈는 십삼 픽셀, 패딩도 한 십 픽셀 넣어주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음. 어, 이런 식으로 작업을 했는데 에이치 투가 아니고 에이치 쓰리로 작업되어 있어야겠죠? 어, 뭐 이런 식으로 작업이 되었습니다. 음, 좀 느낌이 확실히 다르긴 하지만 뭐 여튼 다른 느낌으로 작업을 해봤어요. 그냥 요 비지는 빼주도록 할게요. 자, 그래서 작업을 했습니다. 어, 갤러리 부분에 백그라운드를 요걸로 넣어줄 거고요. 조금 더 괜찮게 어, 바꿔봤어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footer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footer 같은 경우에는 지금 로고가 없어요. 그쵸? 그리고 하단 메뉴, family site, copyright 순으로 작업을 해볼까 합니다. 자, inner에 먼저 ul 클래스 F 메뉴를 작업할 거고 li A 태그 해서 텍스트를 넣을게요. 그 다음 select도 자, 이렇게 작업을 해줄 거고요. 그 다음에 p 클래스 카피 쓰고 텍스트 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br. 자, 이렇게 작업해 놓고 이제 씨에스에스도 작업하도록 할게요. 자, 나중에 이제 select를 공중에 띄워줄 거기 때문에 inner에게 또 기준을 잡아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footer inner에게 position relative를 미리 써 놓고요. 그 다음에 footer의 select에게 position absolute로 위치를 더 빠르게 작업을 하겠습니다.
그 다음 footer에 footer 메뉴 있죠? 그리고 엘아이들에게 display inline block으로 나열을 해줄 거고요. 그 다음 폰트 사이즈를 좀 줄여주도록 할게요. 그리고 지금 이 모양을 조금 잡아줄 건데 어떤 모양을 잡아줄 거냐면 라인 있죠, 라인. 이 엘아이들 사이 라인을 저는 이번엔 after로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. content 땡땡, 그 다음 width 일 픽셀, height 값은 십 픽셀, 백그라운드는 샵 에프에프에프, display inline block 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라인 만들어졌죠? 근데 마지막에는 필요가 없어요. 그래서 엘아이에게 last child 불러주고 이제 그리고 after 요 써서 display none 해주시면 되겠죠. 요렇게. 그러면 맨 마지막 라인이 없어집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좀 해봤고 요 사이 공간 조금 넣어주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After에게 margin left로 좀 오 픽셀 줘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 사이 공간이 들어갑니다. 자, 그쵸? 자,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해봤고요. 그 다음에 카피, 카피도 넣어보도록 할게요. 자, footer에 카피 불러서 폰트 사이즈를 십사 픽셀, 그 다음 width가 어, 구백을 줄 겁니다. 주는 이유는 text align center를 쓰고 싶어서 구백에서 가운데, 그리고 margin top을 넣어서 좀 사이 공간을 줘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. 그럼 얘도 가운데 있는 게 더 좋겠네요. 저 F 메뉴에게 text align center, 그리고 가운데 잡을 때 width는 한 구백에서 가운데 잡아줄 수 있도록 작업을 합니다. 오케이. 괜찮죠? 자, 그 다음에 요거 좀 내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inner에게 padding top을 한 이십 픽셀 줄 거고, 그 다음 전체적으로 글자색을 흰색으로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모양이 만들어져요. 이제 필요 없는 비지 지워보도록 할게요. 지금 inner에게 제가 백그라운드를 넣어놨는데 지우겠습니다. 지우니까 이런 모양이 만들어져요. 아, 아주 괜찮은 것 같고요. 마지막으로 팝업 창 작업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index에 가서 footer와 div 닫는 사이에 div class 팝업 해서 에이치 투 해서 팝업의 제목 넣어주시고 그 다음 이미지 그냥 넣겠습니다. 이미지 그냥 넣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alt 값 넣어주셔야겠죠? 그냥 아주 심플하게 작업을 할 거고요. 그 다음 뭐 텍스트, p class text 해서 팝업에 텍스트를 넣어주세요. 그 다음 마지막 close 버튼, 버튼 해서 close X 이렇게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 스타일에 가서 팝업 작업해주면 되겠죠?
팝업에 width 값 오백 픽셀, position absolute, top 오십 퍼센트, left 오십 퍼센트, background 샵 에프에프에프, transform translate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콤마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이렇게 써주시고 음, 또 text align center, Z index도 넣어버리고 패딩도 놓고 border도 넣어보고 그 다음 border radius도 넣고 뭐 이런 식으로 작업해서 보도록 할게요. 자, 그 다음에 우리 wrap에게 wrap에게 position relative까지 써서 확인. 아, 오케이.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. 그쵸? 자, 그 다음에 display none 해가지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다음 시간에 스크립트 작성하도록 할게요.